사업하는 30살 여자친구 모은 돈이 안 계신다. 사업 준비하느라 모은 돈이 별로 없는데 외모, 학벌, 지능, 성격, 인성 이런 거 다 좋은데 사업한다고 방황 좀 하고 번지 얼마인데 3천만 아직 현금흐름이 안정적이지 않아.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스타일이야. 3년 후에 결혼 가능하다는데 결혼하고 싶을 것도 같아. 댓글로 이유 말해줘. 가능하죠. 30살이면 뭐 괜찮아요. 가능하다. 땅땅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뭐 근데 여기서 이제 찬찬히 한번 보시면요. 보시면은 뭐 준비하느라 모은 돈이 별로 없는데 일단 안정적으로 뭔가 해냈으면은 그 다음에 같이 해내가면 되는 것 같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정도로 라인이 잡힌 것 같아요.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면 되는 거고 일단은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으면 거기서부터 증가시켜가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서 자기가 플러스 알파에 어떻게 보면 현금 흐름을 만들기 시작한 다음에 결혼한다. 뭐 나쁘지 않은 전략인 것 같아요. 저 같으면 충분히 가능성 있고 좋다.